안녕하세요. 오이무침에 양배추 넣어보세요. 아삭한 식감이 훨씬 좋아지고 개운한 맛이 일품입니다. 양배추를 채 썰어주세요. 오이는 양끝을 잘라냅니다. 길게 반 가르고 어슷 썰어주세요. 양배추, 오이, 다진 마늘 반 큰술, 진간장 2큰술, 매실청 2큰술, 고추기름 1큰술, 2배 사과식초 1큰술, 참기름 1큰술, 고운 소금 3분의 1큰술 넣고 버무립니다. 매실청 신맛이 집집마다 다르기 때문에 신맛이 강한 매실청을 사용하는 분들은 식초를 줄이고 올리고당을 좀 더 넣으세요. 맛보고 고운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춥니다. 깨 1큰술 넣고 버무리세요. 골고루 섞이면 오늘 요리 끝! 오이 양배추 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